안녕하세요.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하나입니다. 우리 HJ중공업이 지난 3월 6일 고점을 찍은 이후에 지난주 내내 주가 조정 구간을 거쳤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조금 불안해하셨던 분들 많으셨을 거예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르면 빠르면 다음 주, 늦어도 3월 4주차부터는 본격적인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고점 구간을 만들어냈을 때는 사실 오늘 이렇게 조정이 나왔던, 이번 주 내내 이렇게 조정이 나왔던 이유는 딱 하나다라고 말씀드렸죠. 공매도 세력들 때문에 지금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공매도 세력들이 어느 정도 활개를 치려면 보도자료도 함께 배포를 하는데요. 3월 10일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 IM증권에서 조선업 업황 지표가 부정적이다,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다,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이런 리포트를 발간을 했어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거 전부 다 개소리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써서 개소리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얘네들이 말했던 이 조선업 섹터가 지금 힘들어질 이유 근거를 말을 한 게 뭐냐면 지금 전 세계 우리 상선에 대한 발주량이 58% 감소를 했다. 그리고 2028년도 이후로 꾸준히 지금 우리 조선 성과 자체가 굉장히 급락을 했고, 그리고 코로나 이후로 조선 성과가 좀 급증을, 조선 성과 자체가 갑작스럽게 급증을 하면서 그러한 부담 역시 우리 지금 조선업 섹터의 부담으로 작용했고, 중국에서 상선들의 지금 발주량이 늘어나면서 우리나라의 조선사들이 우리 지금 시장 점유율을 많이 먹혔다, 중국에게 많이 잡아먹혔다, 이런 내용이 지금 주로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중국의 입장이에요. 중국 같은 경우는 조선업이 이제부터는 하향세를 뜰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미국에서 저렇게 난리를 부리니까 이제 앞으로 중국의 지금 선사가 미국으로 입항만 해도 지금 최대 22억의 통행료를 부과가 돼요. 22억의 통행료가 부과가 돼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조선업 업황 지표가 부정적인 거는 어딜 얘기하는 거다? 중국을 얘기하는 겁니다. IM증권은 뭐 중국 국적의 증권사입니까? 무슨 헛소리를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게다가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우리 조선사들이 급등을 보이고 있는 거, 우리 HJ중공업뿐만 아니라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너나 없이 지금 급등을 보이고 있는 것은 미국에 대한 기대감이에요. 지금 상선에 대한 기대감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나라의 조선사들은 도크가 다 가득 찼어요. 우리 지금 이미 가동률 100%를 넘겼거든요. 지난해 이미 가동률 100%를 넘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선별 수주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상선에 대해서 지금 이미 미련이 없어요. 왜냐? 걔네들은 저부가선이고 우리는 앞으로는 고부가 가치선만 지금 수주를 받고 발주를 받고 우리는 지금 그거밖에 해낼 능력이 되지 않아요. 컨테이너선들 중국에서 만들라고 해요. 뭐 발주도 안 넣겠지만 앞으로 이제 해운사들이 중국 국적의 조선사에게 지금 어떻게 발주를 넣겠어요. 미국에 들어갈 때마다 돈을 22억씩 내놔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 업체를 유럽이나 미국이나 뭐 다른 국적의 해운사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조선사를 찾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나라 조선사에서 안 받아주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가득 찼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바라보고 있는 것은 지금 IM증권에서 말한 이런 상선이랑 전혀 무관하다. 우리는 그걸 바라보는 게 아니다. 뭐다? 미 해군 함정에 대한 MRO 사업, 그리고 미국에서 나올 LNG선 발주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눈여겨봐야 된다. 우리가 지금 주목하는 것은 이 포커싱이 지금 잘못 잡아서 지금 저따위 뉴스를 내놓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뭐냐, 지금 어제 지금 나왔던 뉴스였죠. 한화오션이 드디어 미 해군 함정 윌리 시라호 출항이 시작됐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이게 지금 왜 중요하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이미 지난해 7월, 2024년 7월에 우리 지금 준비하고 한진중공업이 준비하고 있는 MSRA가 뭐냐면 미 해군 함정 정비 협약입니다. 이 정비 협약을 지난해 7월에 맺었고요. 이 협약을 맺자마자 바로 한 달 뒤에 MRO 수주를 따냈습니다. 두 척의 MRO 수주를 따냈고 그 중에 한 척인 윌리 시라호라는 함정이 6개월간 거제에서 유지보수 작업을 진행이 됐고, 올해 바로 지금 정비가 끝나서 지금 어제 출항을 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어요. 첫 번째 사업이었어요. 우리나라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역사적인 지금 사건이 <laughs> 이벤트가 발생을 한 겁니다. 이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미국의 MRO 사업은 연간 40조 원 이상의 사업이 되는데 이 시장을 우리나라 업체가 뚫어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부터 시작해서 한화오션 같은 경우도 올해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두 척의 MRO 사업을 따냈지만 올해 같은 경우는 5척에서 7척까지도 신규 수주 바라보고 있다라고 밝혔고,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우리 HD현대중공업 그리고 우리 HJ중공업, 한진중공업 역시 HD현대중공업과 한화오션은 이미 MSRA 협정을 맺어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우리 HJ중공업 역시 이 MSRA 협정을 따내기 위해서 미국 통인 인재까지 영입을 해놓은 상태죠. 그래서 우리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이 조선 3사가 함께 지금 나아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올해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미 지금 조선업에 대한 미국 군함 수요뿐만 아니라 MRO 사업뿐만 아니라 건조까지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런 건조까지 바라보게 되면은 지금 건조 미 해군함정 건조 사업에는 총 지금 1,600조 원을 들여서 우리 지금 군비 증강한다라고 미국에서 이미 밝혔죠. 어마어마한 사업이 지금 눈을 틔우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컨테이너선이랑 해군함정이랑 비교가 되지 않아요. 우리 상식적으로 봐도 비교가 되지 않잖아요. 단가가 어마어마하게 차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또 어디까지 간다? LNG선 주문도 지금 폭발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에서 지금 트럼프가 drill baby drill 하면서 지금 화석 연료를 우리는 돌아가야 된다. 그리고 특히 알래스카 지역의 천연가스를 우리가 다시 한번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지금 2030년까지 미국과 캐나다산 천연가스를 이제 실어 날아야 되죠. 거기에 나온 수료가 어느 정도다? 180척에 이를 것이라고 추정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나라 돈으로 60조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LNG선 같은 경우는 뭐 전체 지금 선박 자체 수준은 뭐 지금 중국에서 70% 이상 차지하고 있어요. 그거는 컨테이너선이랑 다 포함했을 때 시장 점유율이고, 제가 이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LNG 운반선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중국이 못 따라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LNG 운반선은 우리나라 조선사들이 대부분 차지하고 있어요. 그 시장 점유율이 세계 LNG 운반선 시장의 70% 이상을 국내 업체들이 차지하고 있어요. 특히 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FLNG선 뭐 이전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8조 원대 어마어마한 수주를 따냈다라고도 전달을 드렸었죠. 지금 LNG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를 따라올 국가가 없습니다. 특히 지금 뭐 조선사를 영위하고 있는 국가 중국, 뭐 일본 이런 이 정도 있는데, 중국에서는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거고, 일본 같은 경우는 조선 산업이 거의 지금 미국이나 뭐 일본이나 크게 다르지 않아요. 일본도 거의 초토화됐다라고 봐요. 이미 지금 우리나라에게 조선업을 빼앗긴 지 20년이 넘어 30년이 넘었어요. 근데 얘네들이 우리를 어떻게 따라와요? 그쵸? 그래서 일본의 건조 능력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떨어지고, 중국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배제된다라고 보셔야 되니까 우리 한국이 결국에는 LNG 운반선을 싹쓸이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LNG 운반선을 건조할 수 있는 우리나라 기업들도 역시 몇 되지 않아요. 뭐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그리고 현대그룹 안에 뭐 워낙에 많은 조선사들이 있어가지고 뭐 HD 현대중공업, HD 현대조선해양 뭐 여러 가지 있죠. 네, 이런 지금 그러니까 결국 크게 봤을 때 삼성중공업, 그 다음에 한화오션, 현대그룹 안에 있는 뭐 여러 조선사들, 그리고 HJ중공업, 우리 중소형 조선사들 중에서는 HJ중공업이 유일합니다. 지난 2월에도 뭐 LNG 운반선 우리 수주 따내기도 했죠. 네. 그래서 지금 LNG 운반선의 건조에 대한 발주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올 것이고, 트럼프 덕분에. 게다가 또 중요한 것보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미 지금 우리나라의 더크, 그러니까 선박 건조장이 가득 찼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지난해 이미 지금 뭐 사실 안타까운 소식이기도 하지만 조선사에서 여러 지금 뭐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 뭐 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삼성중공업도 마찬가지고, 사실 조선사에서 이런 뭐 우리 직원들이 사망 사건도 굉장히 많이 일어났잖아요. 지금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물동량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지금 이미 가동률이 100%가 다 넘었어요. 100% 넘었다라는 것은 지금 초과 근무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지금 우리는 수주는 받을 만큼 다 받아놨고 다 가득 찼는데 신규 수주가 계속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특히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 거 너네 가득 찬 거 알고 있으니까 우리 거 먼저 만들어줘, 우리 거 먼저 건조시켜줘 라고 주문을 할 만큼 우리나라에게 지금 계속 요청을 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특히 뭐 미국에서는 2029년도까지 LNG 운반선 빨리 좀 만들어줄래? <laughs> 건조시켜줄래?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LNG 운반선을 만들 수 있는 국가는 거의 제한적이고 한정적이고, 그럼 우리나라가 지금 슈퍼갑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급자 우위 시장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수요자보다는 공급자. 왜냐면 우리가 못 만들면 니네 못 갖고 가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우위를 차지하는 시장이 된다라는 거. 특히 조선업 같은 경우는. 게다가 미국에서도 지금 뭘 원하냐면, 지금 너네들이 우리 거 지금 수주 많이 내주고 있는데 우리한테 기술도 좀 내줘. 너네 한국 기술 좀 필요해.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미국에서 냉정하게 우리나라 조선사들의 기술력을 가지고 간다고 해요. 근데 걔네들은 비용 자체가 어마어마하게 높기 때문에 사실 우리나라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 기술력을 아무리 가지고 가도 미국은 기본적으로 뭐가 높아요? 전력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컨테이너선들을 싸게 팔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기료가 너무나 저렴하기 때문에 비교 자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게다가 인건비 뭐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있고요. 전기료가 너무나 저렴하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보다도 전기료 훨씬 더 비쌉니다. 미국 가정은 뭐 정말 아끼고 아껴도 한 가구당 뭐 월 전기료가 일반 주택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돈으로 약 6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나와요. 조금만 틀어놔도, 조금만 에어컨 틀고 조금만 난방기구 틀면은 그냥 60만 원, 70만 원이에요. 전기세가. 우리는 아파트 사시는 분들이 그래도 아무리 많이 써도 한 30만 원대잖아요. 미국은 우리나라 두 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뭐 주마다 다르긴 하지만 어찌됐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기술력을 미국에 아무리 갖다 준다고 한들 쟤네는 단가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도 사실 조선업이 우리가 일본에서 우리나라로 넘어왔던 이유가 단가에 있었던 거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중국으로 넘어갔던 것도 중국이 현저하게 저렴하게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컨테이너선과 같이 물량으로 쌓을 수 있는 그런 분야에서는 중국이 우리를 이긴 거예요. 기술력으로 이긴 게 아니라 단가의 차이에서. 그래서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다. 미국에서도 우리나라 기술력 지금 원하고 있는데 이거 니네들이 <laughs> 갖고 가도 너네 국가 안에서 이거 못 키운다. <laughs> 전 이거는 제 생각이긴 한데 전 그렇게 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조선업은 게다가 우리가 기술력까지 가지고 있죠. 우리 기술력 받아가려면은 너네들도 우리한테 내어주는 게 있어야지. 그게 뭐다? 발주가 신규 수주가 될 것이고, 그리고 미 해군 함정 건조까지 나아가는 원년이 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더욱 더 올해뿐만 아니라 앞으로 2, 3년간은 방산 섹터와 더불어서 조선 섹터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뭐 보시다시피 지금 대만에서도 LNG 컨테이너선 뭐 13척을 발주를 공시 선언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뭐 이제 조선사들이 입찰 경쟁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뭐 지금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HJ중공업이 수주 물망에 올랐다라는 뭐 이런 소식이 전해졌고, 이게 지금 13척이다 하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LNG 이중연료 컨테이너선 이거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에요. 이게 지금 15,000 TEU급이면은 대형선입니다. 그리고 대형선 7척, 그리고 8,000 TEU급 6척을 주문할 예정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LNG선까지 이제 신규 수주 들어온다. 이것만 해도 지금 한 척당 3척이 13척이다 하면은 최소한 이거 역시 지금 9조에서 10조 정도 되는 금액이 아닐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LNG선과 더불어서 미국의 MRO 사업까지 지금 조선업 섹터는 끝이 없이 나아가고 있다. 지금 이런 구간에서 이따 헛소리하는 기사들 아예 그냥 무시하셔도 좋다. 이거는 그냥 공매도 하기 위한 헛소리다 <laughs> 라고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리면서, 자신 있게 말씀드리면서, 우리 HJ중공업 이렇게 조정 구간 들어왔을 때 오히려 매수 찬스 잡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1차 매수 이번 주 내에 반드시 해두셔라. 그리고 다음 주까지 혹여라도 이런 구간 만들어내면은 우선 담아놓고 기다리시면 된다. 이 구간에서 1차 매수 우선 진행해 드렸고 2차 매수 구간에서 혹여라도 이 구간에서 소폭의 조정 한 번 더 나온다라고 한다라면은 과감하게 더 들어갈 거고요. 그러고 난 다음부터는 편안하게 지켜보셔도 좋습니다. 전고점 뛰어넘는 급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런 지금 매매 대응 혼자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 놓으시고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한진이라고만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제가 우리 주주님들 장중에 실시간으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매매 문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지 제가 문자로 보낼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 더 우리 구독자분들만을 위해서 이렇게 텔레그램 채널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HJ중공업 제가 지난 11월, 12월부터 꾸준히 알려드리고 100% 이상 뛰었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리고 또 히든 종목으로 잡아드렸던 코오롱티슈진 역시 지난 12월부터 꾸준히 언급해드렸던 종목입니다. 제가 매일 코오롱티슈진 주가 체크하고 있고요. 우리 코오롱티슈진 어떻게 됐는지 같이 한번 보시면은 네, 코오롱티슈진 난리 났습니다. 52주 신고가 계속해서 경신해 나가면서 12월 이후부터 지금 주가 100% 넘게 또 뛰어 올랐어요. 이런 종목들 함께 히든 종목들, 이런 추세 상승할 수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모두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밑에 올려드린 텔레그램 링크 클릭하시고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되신 분들에 한해서 빠르게 승인해드릴 거니까 지금 바로 문자 신청하셔가지고 월요일부터는 바로 저희 채널 입장하셔서 이런 정보들까지 모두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나는 이런 거 저런 거 다 싫다. 지금 계좌가 개박살나서 수익이 정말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 집중하세요. 제가 개발한 이 시그널은 단순한 매매 기법 하나를 적용시킨 것이 아니라 대량 매수 주체, 매출액, 이평선, 이격도, 뉴스량 등등등 펀더멘탈, 재료, 기술적 분석 모두를 녹여내서 세력의 매집을 포착해내는 시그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그널을 무지성으로 따라만 해도 최소한 30에서 50% 수익을 가뿐하게 내실 수 있는 저만의 히든 기법인데요. 제가 개발했기 때문에 사실 다른 데서는 찾아보기 힘드세요. 지금 바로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오세요. 네, 보시다시피 지금 차트상에서 노란 별이 떠 있는 거 같이 보이시나요? 네, 여기 노란 별, 노란 별 보이시죠? 이 노란 별은 세력이 매집을 시작했다라는 시그널인데 여기서 이 시그널이 뜨면은 네, 종가에 매수하시면 돼요. 이 말은 뭐다? 빠른 손도 필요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노란별이 뜨면은 여기 종가에 매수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주가 어떻게 된다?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네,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살펴보실게요. 대상 오늘 뭐 7%대 상승 나오면서 지금 단기 세력에 포착되기도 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서 노란색 별이 떴습니다. 노란색 별이 뜨고 난 다음에 만약에 당일에 매수를 놓치셨어요? 그러면 하루 이틀 정도는 충분히 더 매수할 수 있는 찬스를 줍니다. 왜냐하면 이 시그널은 단순히 지금 당장 단기 매매가 아니라 스윙으로 보시고 끝까지 가져간다면은 오히려 수익이 더 크게 날 수 있는 네, 그런 매매 기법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이 매매 기법 그대로 매매를 진행하셨어요. 20,400원 종가 여기 20,400원 보이시죠? 20,400원. 네, 20,400원에 매수했다고 가정하면 지금 28,000원, 오늘 기준으로 28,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최소한 얼마다? 네, 최소한 지금 40% 수익을 가뿐하게 내줬다라는 거죠. 시간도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어요. 한 2개월 정도 바라보시고 40%면 충분히 들어갈 만하죠. 카페24도 한번 보실게요. 카페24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노란색 별이 뜨고 난 다음에 만약에 주가가 바로 오르지 않아요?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노란색 별이 떴는데 아직까지 수익권에 도달하는 기간이 더 오래 걸린다. 이 말은 세력의 매집 기간을 더 오래 가졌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고 그 후에 다시 한번 이렇게 매수 가능한 자리에서 노란색 별이 한번 더 떴죠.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된다? 주가 이렇게 급등이 나옵니다. 만약에 처음 나왔을 때 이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하셨다고 한다면은 얼마죠? 종가 17,420원이고요. 오늘 지금 시가 34,000원. 네, 100% 이상 수익 나오고 있다라는 뜻이죠. 이래서 지금 제 시그널은 뭐다? 바닥에서 세력이 매집을 한 바닥에서 이런 시그널이 뜨고 최소한 30에서 50%는 가뿐하게 가져가고 혹여라도 이 매집 기간이 길어지면 오히려 매수 찬스라고, 이거는 급등의 찬스라고 보시고 이렇게 매집 기간이 오래 가졌을 때는 100% 이상 뛰어간다라는 거예요. 뭐 또 다른 종목 뭐 실리콘투도 한번 보실까요? 실리콘투 마찬가지입니다. 실리콘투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처음 매집이 포착되는 이 자리에서 완전히 바닥에서 떠 있는 거 보이시죠? 이 바닥에서 매집을 시작해서 사실 여기서 매수했어도 충분히 이 구간에서도 수익권이시긴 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매도 시그널이 뜨지 않았었기 때문에 여기서 어디까지 뛰었다? 네, 여기 당일 종가 한번 같이 보실게요. 종가 8,800원, 네, 8,870원까지 뛰었다라는 거 보이시죠? 네, 보시다시피 8,870원에서 지금 현재가, 네, 최고 5만 원까지 뛰었다. 네, 최소 지금 주가 그냥 수익률로 안 따지고 그냥 배수로 따졌을 때도 6배가 넘게 주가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야. 이건 뭐다? 세력이 매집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슈팅이 나올 수 있었다라는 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시그널을 어떻게 제가 해드린다? 네, 무료로 모두 배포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께만 이 혜택 드리는 거예요. 이 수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문자 수식이라고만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이 수식 다 보내드릴 건데 어떻게 하셔야 된다? 네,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선플까지 같이 남겨주시면은 더욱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예요. 이거 해주시고 난 다음에 이 번호 010-7578-9834로 수식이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세요. 그렇게 하시면은 지금 제가 이 시그널로 수익을 어떻게 5월 달에 어떻게 냈다? 네, 흥구석유 같은 경우는 54%, 카페24 53%, 실리콘투 79% 수익 내드렸고요. 이오플로우 160%, 광무 67% 이런 식으로 수익 내드리고 있는데 그거마저도 제가 어떻게 해드리고 있다? 만약에 제가 수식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 굉장히 자세하게 올려드렸는데 보내드리는데 그것마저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이 수식이 어느 정도 익숙해지실 때까지 제가 텔레그램으로 저한테 시그널이 뜬 종목들을 추려서 네, 거기서 정말 one pick만 뽑아서 이렇게 제 텔레그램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수식과 함께 저희 텔레그램에서 이 설명까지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면 된다? 네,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은 제가 링크 하나 올려드렸어요. 그 링크 클릭하시고요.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위에 올려져 있는 번호 010-7578-9834번으로 승인이라고 문자 보내놓으시면은 제가 저희 텔레그램 채널까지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 이렇게 입장 요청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 제가 아직 요청에 응답을 안 드렸죠. 왜냐? 네, 문자를 아직 안 보내셨어. 그래. <laughs> 문자를 안 보내주셨어요. 네, 문자까지 보내주셔야지 제가 요거까지 승인해 드리고, 왜냐하면 제가 이거 다 무료로 해드려요. 네, 그런데 구독, 좋아요까지만 해주시라는 거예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이렇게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하시고 문자만 보내시면은 이거 전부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